캔들 차트란 주식, 선물 등 모든 거래에 사용되는 가장 기본적인 차트입니다. 캔들 차트는 시간 또는 거래량을 기준으로 하나씩 생성되는데요. 캔들 차트가 생성되는 방법 중 시간에 따라 생성되는 캔들이 1분, 5분 등 분에 따라 분봉, 하루에 하나 일봉, 한 주에 하나 주봉, 한 달에 하나 월봉 등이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에 따라 생성되는 캔들을 tick candle 혹은 틱봉이라고 합니다. 캔들 차트는 생성 시작 가격보다 끝이 나는 가격이 높으냐 낮으냐 따라 크게 양봉, 음봉으로 나뉩니다. 여기서 시가부터 종가까지 부분을 캔들 몸통이라고 부릅니다. 몸통이 길면 길수록 같은 5분이라는 시간 내에 가격이 크게 변했다는 것을 뜻하겠죠. 만약 캔들이 생성되는 동안 가격이 몸통보다 더 오르거나 내렸다가 오는 경우가 있다면 그 흔적은 꼬리로 남게 됩니다. 올랐다가 내려왔을 경우엔 몸통보다 위쪽에 윗꼬리가, 내렸다가 올라왔을 경우엔 몸통보다 아래쪽에 아래꼬리가 달리게 됩니다. 아래꼬리의 끝이 이 캔들의 저가, 윗꼬리의 끝이 이 캔들의 고가가 되는 겁니다. 나스닥 기준 최소증거금 13,000원부터 거래 가능한 메타트레이더 5에서 시작해보세요.